이정숙은 결혼 후 삼십 년 동안 한순간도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이 없었다. 새벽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남편 강태식의 출근 도시락을 챙겼고 곧이어 아이들 학교 준비에 매달렸다. 세탁기 소리와 부엌에서 울리는 그릇 부딪히는 소리가 하루 일과의 시작이자 끝이었다. 그녀의 하루는 가족을 위해 존재했고 자신만을 위한 시간은 단 한 줌도 남지 않았다. 태식은 젊은 시절부터 사업을 벌이며 가장은 바깥에서 돈만 벌면 된다는 사고에 사로잡혀 있었다. 집안일은 정숙이 전담하는 게 당연했고 아이들의 교육과 진로 또한 그녀의 몫이었다. 그러나 태식의 입에서 고생한다는 말이 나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대신 그는 늘 당신은 집에만 있으니 편하잖아라며 정숙의 고단함을 가볍게 치부했다. 아이들도 별반 다르지 않았다. 아들 준호와 딸 은지는 대학에 들어간 이후에도 어머니의 존재를 늘 집에 있는 사람 정도로만 여겼다. 친구들이 집에 오면 정숙이 내놓은 음식은 잠시 감탄의 대상이 되었지만 정작 아이들은 고맙다는 말 한마디 건네지 않았다. 가족 모임이 있을 때도 모두가 정숙이 차린 음식을 당연히 누리고 그녀가 힘들다 말하면 되돌아오는 건 엄마는 집에서 쉬잖아. 뭐가 힘들어? 라는 무심한 대답뿐이었다. 정숙은 언젠가 자신을 바라봐 줄 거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지만 세월은 잔인했다. 삼십 년의 세월 동안 그녀는 그림자처럼 존재했을 뿐 누구도 그 존재를 똑바로 마주하지 않았다. 설거지를 하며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던 어느 날 그녀는 문득 생각했다. 저 얼굴이 내가 맞나? 언제 이렇게 늙어버린 거지? 그녀의 손등엔 주름살이 가득했고 허리는 늘 숙여져 있었다. 생일조차 잊히는 날들이 많았고 결혼기념일은 언제부턴가 가족에게 의미 없는 날이 되어버렸다. 정숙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외로움이 자라나는 걸 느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을 털어놓을 사람조차 없었다. 밤마다 남편이 술에 취해 돌아오면 그는 이 집이 내 덕분에 유지되는 거야 라는 말로 하루를 마무리했다. 정숙은 대꾸하지 않았다. 그러나 마음속 어딘가에서 무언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사소한 말 한마디가 정숙의 내면을 뒤흔들기 시작했다. 가족들이 또다시 그녀를 무시하는 말로 웃어넘기는 순간 정숙은 자신조차 몰랐던 감정이 치밀어 오르는 걸 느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삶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어느 일요일 저녁 가족들이 모여 저녁을 먹던 자리였다. 정숙은 평소처럼 아침부터 장을 보고 꼬박 반나절을 부엌에서 보내며 식탁을 가득 채웠다. 갈비찜, 잡채, 전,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김치전까지. 땀으로 젖은 앞머리를 대충 묶은 채 음식을 내놓는 순간 남편 태식이 툭 내뱉듯 말했다. 이제 나도 나이 드니까 이런 거 먹는 게 좀 부담이네. 당신 음식 좀 간단히 하지 그래. 순간 정숙의 손이 덜덜 떨렸다. 그동안 수없이 들어온 무심한 말 중 하나였지만 이날따라 가슴을 파고들었다. 준호는 핸드폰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고 은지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맞아, 엄마. 요즘 누가 이렇게 기름진 거 해먹어. 그냥 시켜 먹으면 되잖아. 정숙은 애써 웃으며 대답하려 했지만 목구멍이 꽉 막힌 듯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손에 쥔 국자를 내려놓고 자리에 앉아 밥 한 숟가락을 뜨려 했지만 눈앞이 흐려졌다. 그 순간 태식의 말이 이어졌다. 당신은 집에만 있으니까 이런 게 재미일지 몰라도 우리한텐 별로야. 그 말은 결정타였다. 정숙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집에만 있어서 당신은 내가 이 집을 어떻게 지켜왔는지 알아?
당신이 밖에서 벌어올 때 내가 어떻게 집을 굴려왔는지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어. 갑작스러운 반격에 식탁은 얼어붙었다. 준호와 은지는 당황한 듯 서로를 쳐다봤고 태식은 얼굴이 붉어진 채 목소리를 높였다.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난리야? 집안일은 원래 여자가 하는 거 아니야? 지금까지 내가 벌어온 돈으로 다 살면서 불만이 그렇게 많아? 정숙의 가슴은 쿵쾅거렸고 남편은
그렇게 불만이면 나가서 나만큼 벌어와봐.
라고 소리쳤다. 그동안 가슴속에만 쌓아두었던 말들이 이제야 터져 나왔다. 그래, 돈은 당신이 벌었지. 하지만 그 돈이 어디서 굴러들어온 줄 알아? 내가 집안일을 맡고 아이들을 키우고 당신 뒷바라지를 했으니까 가능한 거였어. 그런데도 날 집에만 있는 사람이라고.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정숙은 멈추지 않았다. 아이들을 향해 돌아서며 말했다. 너희도 마찬가지야. 엄마가 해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니야. 엄마도 사람이고 나도 숨 쉬는 인간이야. 그러나 아이들은 대답 대신 차갑게 시선을 피했다. 준호는 엄마, 괜히 분위기 망치지 말고 좀 진정해라며 핸드폰 화면으로 시선을 돌렸고, 은지는 엄마는 왜 항상 예민하게 굴어라고 핀잔을 줬다. 정숙은 허탈한 웃음을 지으며 방으로 들어갔다. 문을 닫고 나니 온몸이 떨렸다. 침대에 앉아 두 손을 꼭 움켜쥔 채 중얼거렸다. 이제 더는 이렇게 살 순 없어. 그날 밤 정숙은 처음으로 가족을 원망했다. 그동안 자신을 짓누른 무시와 외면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서서히 그녀의 마음속에 낯선 감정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그것은 단순한 슬픔이 아닌 무너진 삶을 다시 세워야 한다는 강렬한 욕망이었다. 정숙은 그날 이후 집안에서 거의 말을 하지 않았다. 무슨 대답을 해도 되돌아오는 건 무시와 핀잔뿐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어떤 이상한 에너지가 꿈틀거리고 있었다.
그녀는 밤마다 작은 서랍장을 열어보았다. 거기엔 수십 년 동안 모아온 얇은 노트들이 빼곡히 들어있었다. 집안 살림 장부, 아이들 성장일기, 그리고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못한 자신의 마음을 적은 글들. 남편과 아이들이 자신을 무시할 때마다 정숙은 그 노트에 눈물 섞인 글을 써 내려갔다. 오늘 또 나를 투명인간 취급했다. 나는 왜 이 집에서 그림자일까? 나도 누군가의 엄마가 아니라 그냥 나로 불리고 싶다. 수십 권의 노트는 곧 정숙의 또 다른 인생이었고 잊혀진 자존심의 조각들이었다. 그녀는 책장을 넘기며 깨달았다. 나는 단 한 번도 나를 포기한 적이 없었구나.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본 동네 도서관 게시판에서 작은 글귀가 눈에 들어왔다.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분들의 원고를 모집합니다. 정숙의 손이 떨렸다. 이건 나한테 온 신호일지도 몰라. 머릿속에 쌓였던 말들이 떠올랐다. 남편과 아이들에게 외면당했던 서러운 순간, 주부로서만 갇혀있던 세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잊혀진 자신의 이름. 그날 밤 정숙은 오랜만에 부엌이 아닌 작은 방 책상 앞에 앉았다. 낡은 노트들을 펼쳐놓고 떨리는 손으로 원고를 쓰기 시작했다. 밤이 깊어갈수록 글은 쏟아져 나왔다. 마치 억눌렸던 영혼이 터져 나오는 것처럼. 며칠 뒤 정숙은 도서관에 원고를 제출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내가 이런 걸 쓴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동시에 이상할 만큼 가슴이 벅차올랐다. 오랜 세월 잊고 있던 살아있음을 느낀 것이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도서관에서 연락이 왔다. 이정숙님, 보내주신 글이 많은 공감을 얻어 에세이 공모전 본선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정숙은 수화기를 붙든 채 눈을 감았다. 그 순간 머릿속에서 번개처럼 스치는 장면이 있었다. 자신을 집에만 있는 사람이라 무시하던 남편, 핀잔만 던지던 아이들.
그들의 얼굴 위로 이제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자신이 서 있었다. 나는 나를 다시 찾을 거야. 정숙의 눈빛은 달라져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그림자가 아니었다. 이제 세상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된 사람이었다. 정숙의 원고는 도서관 전시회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한 여자의 삼십 년 그림자 같은 삶이라는 제목의 글은 방문객들의 눈시울을 적셨고 지역 신문에까지 소개되었다. 기자는 그녀를 이 시대의 숨은 이야기꾼이라 칭하며 인터뷰를 요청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정숙은 용기를 냈다. 인터뷰에서 그녀는 담담히 말했다. 저는 오랫동안 아내이자 엄마로만 불렸습니다. 제 이름은 이정숙인데 누구도 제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죠. 하지만 이제는 저 자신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신문이 발간된 날 집안의 공기는 얼어붙었다. 남편 강태식이 신문을 들고 식탁에 내려치며 소리쳤다.
이게 뭐야? 집안 망신을 시키고 싶어.
정숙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조용히 대답했다. 난 그냥 나의 이야기를 했을 뿐이야. 아이들도 반응은 다르지 않았다. 큰아들은 불편한 듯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다. 엄마, 이런 글을 왜 밖에 내요? 아빠 체면도 생각해야지. 작은 딸도 덧붙였다. 엄마가 힘든 건 알지만 굳이 사람들 앞에 알릴 필요가 있어요? 정숙의 손이 떨렸다. 하지만 이번엔 예전처럼 침묵하지 않았다. 너희는 평생 당연하게만 여겼겠지. 내가 밥을 차리고 옷을 챙기고 너희 뒷바라지를 하는 게 그냥 엄마의 의무라고. 하지만 그게 전부였던 건 나뿐이었어. 나는 내가 사라져도 아무도 모를 것 같은 그림자였다고. 잠시 정적이 흘렀다. 태식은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 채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 아이들은 눈을 피하며 방으로 들어갔다. 정숙은 혼자 남은 거실에서 신문을 바라보았다. 거기에는 웃고 있는 자신의 사진이 실려 있었다. 그래, 나를 지키는 게 잘못은 아니야.
하지만 그날 밤 정숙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가족의 반발은 예견했지만 막상 부딪히니 가슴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나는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도 고개를 들었다. 그러나 동시에 또렷한 확신이 솟았다. 이제 멈출 수는 없어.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겠어. 정숙은 눈을 감았다. 그리고 내일은 반드시 자신의 목소리를 더 크게 낼 방법을 찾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정숙의 글이 신문에 실린 뒤 며칠간 집안 공기는 찬바람이 불었다. 남편 강태식은 집에 들어와도 말없이 술만 마셨고 아이들은 어색한 눈길로 정숙을 피했다. 그러나 정숙은 더 이상 움츠러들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지역 여성 모임과 도서관에서 강연 요청을 받으며 바빠졌다. 그냥 제 이야기를 했을 뿐인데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어요. 정숙은 강연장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제 이름으로 불리고 싶습니다. 아내나 엄마가 아니라 이정숙이라는 사람으로요. 그 자리에 우연히 찾아온 아들 준호는 강연을 끝까지 지켜봤다. 눈물을 삼키며 그는 처음으로 어머니의 삶을 제대로 보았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아버지와 여동생을 향해 말했다. 엄마 말이 맞아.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만 생각했어. 그동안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야 알겠어. 태식은 여전히 완강했다. 그래도 가족 체면이 있지 않나. 밖에 나가 이런 얘기를 떠벌리면. 그때 정숙이 차분히 그를 바라보며 말을 잘랐다. 체면보다 중요한 건 진실이야. 나는 당신의 아내로만 살다 끝나는 게 싫어. 내 삶을 찾을 거야. 정적이 흘렀다. 태식은 고개를 떨구었다. 수십 년 동안 당연하게만 여기던 아내가 이렇게 단단한 눈빛으로 자신을 마주하는 건 처음이었다. 아이들 또한 더 이상 반박하지 못했다. 며칠 뒤 식탁에 모인 가족은 오랜만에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정숙은 조용히 국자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이제부터 나는 나답게 살 거야. 하지만 가족으로서의 자리는 지킬 거야. 다만 나를 존중해 줬으면 해.
딸은 조심스레 고개를 끄덕였다. 엄마 미안해. 너무 늦게 알았어. 정숙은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눈가에는 주름이 깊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당당했다. 창밖으로 봄 햇살이 스며들었다. 그림자처럼 살았던 세월은 지나갔다. 이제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되찾았고 가족에게도 당당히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그 순간 정숙은 깨달았다. 진정한 변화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 오늘의 사연 영상은 평생 무시받던 아내가 끝내 자신의 이름을 찾고 가족을 변화시킨다라는 한 여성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